안녕하십니까. 크로스핏 GK 김건석 코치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 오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오픈 전에 하면 좋은 저만의 팁이나 노하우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크로스핏 오픈이라는 대회가 매년 열리게 되는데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의 약간 성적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이해하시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1년 동안 내가 이제 운동한 거를 전 세계의 모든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 총 3주 동안 매주 하나의 WOD가 나오게 되는데, WOD를 측정을 해서 내가 세계에서 몇 등 정도 하는지, 아시아, 한국 운동을 하고 있는 박스에서 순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걸 토대로 앞으로 내가 어떤 방향으로 운동을 하면 좋을지 방향을 조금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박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1, 2주 되신 분들도 오픈을 참여하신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난이도가 전부 다 설정이 가능해요. 뭐 RX 버전, 스케일 버전, 뭐 파운데이션 버전 하기 때문에 나한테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는 점. 오픈이 어떻게 보면은 기록 경쟁 싸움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부상의 경험이 있는 분들도 되게 많으신데, 오픈이라고 하면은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매 주마다 WOD가 하나씩 나옵니다. 그 WOD를 목, 금, 토, 일, 월 아무 때나 측정을 해서 내 기록을 크로스핏 사이트에다가 올리게 되면은 내 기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의 기록도 같이 보면서 비교가 가능하고요. 두 번째, 보통 오픈에 자주 나오는 동작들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오픈에 자주 나오는 동작들은 버피, double under, wall ball shot, rowing, snatch, clean and jerk, pull-up, toes to bar 동작들이 있습니다. 이 동작들을 주기적으로 조금 연습을 해주시면서 편한 페이스, 호흡법 연습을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세 번째, 어떻게 훈련의 방향성을 가져가야 되는지. 버피 같은 경우에는 나의 페이스를 조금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한 개 하는데 몇 초 걸리는지, 그래서 그 페이스로 버피를 진행을 했을 때 과연 내가 호흡이 빨리 차오르는지 아니면 내가 페이스 조절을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버피를 연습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버피만 박스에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뭐 burpee over the bar, bar facing burpee, burpee box jump over 하나 하는데 몇 초 정도 걸리는지, 또는 10개 하는데 몇 초 정도 걸리는지, 페이스를 좀 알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운동을 진행을 하면은 페이스 조절하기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rowing machine 같은 경우에는 가장 쉬운 게, 보통 내가 이제 rowing을 땡기게 되면은 몇 분 몇 초 페이스 또는 천 몇으로 탔을 때 가장 호흡이 편한지, 몸의 피로도가 많이 쌓이는지 안 쌓이는지 요거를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WOD를 진행을 할 때 그 페이스로 타게 되면은 가장 안정적인 페이스로 WOD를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gymnastic 동작, 뭐 pull-up, toes to bar. 결론적으로는 체중이 조금 가벼운 게 유리하기는 합니다. 바벨 동작은 굉장히 자신 있는데 맨몸 운동 동작 같은 경우에는 자신 조금 없다. 좀 체중 감량을 조금 해주시는 게 좋은 팁이죠. 또 체중 감량도 중요하지만 지속적으로 스킬 연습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팁입니다. Snatch, clean and jerk, 요 두 가지 동작이 있는데, 요 두 가지 동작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너무 무거운 무게에는 집착을 하지 마세요. 크로스핏에서 요구하는 능력은 하나 드는, 1RM을 드는 능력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내가 피로도가 쌓인 상태에서 과연 내가 이 무게를 들어 올릴 수 있냐 없냐 판단하는 게 더 좋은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무거운 무게, 1RM을 매일매일 잰다거나 거의 뭐 100% 무게까지 매일매일 든다거나 요거는 솔직히 부상을 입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rowing을 예를 들면은 1000m를 타고 내 clean 1RM의 80% 또는 85%를 들어 올릴 수 있냐 없냐, 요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운동 방향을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오픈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고중량은 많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약간 이런 컨디셔닝, 이제 가벼운 무게를 많이 들어 올리는 WOD가 더 비중을 이루기 때문에 snatch를 연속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스킬, clean and jerk를 연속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스킬을 연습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이제 유튜브의 동영상을 보시면은 과거에 제가 올려드린 snatch touch and go, 뭐 clean and jerk touch and go, 저 말고 다른 코치님들이 올려드신 되게 좋은 팁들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조금 참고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전략인데 손바닥 관리를 조금 잘해주시는 게 좋아요. 굳은 살, 저도 되게 보면 손바닥에 굳은 살이 되게 많은데 이 굳은 살을 주기적으로 이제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WOD 전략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되게 간단해요. 크로스핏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뭐 2분, 3분짜리 WOD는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오픈에서는 보통은 한 7분, 15분 정도의 약간 중간 정도의 길이의 WOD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크로스핏에서는 페이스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7분짜리 WOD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과연 100% 출력을 끝까지 끌고 가시는 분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페이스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버피를 내가 한 개 하는데 몇 초 걸리는지 또는 rowing 몇 분 페이스로 타는 게 가장 편한지 요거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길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절대 오버페이스 하지 마시고요. 내 능력치를 알고 거기에 맞춰서 페이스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고, WOD 시간을 보면은 한 1분, 2분 정도 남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모든 걸 다 걸어서 100% 다 쏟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1분, 2분 같은 경우에는 그때부터는 정신력 싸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를 더 늦추려고 하면 당연히 안 되고 오히려 페이스를 더 끌어올려서 이제 100%까지 올릴 수 있게 하시면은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은 멘탈입니다. 오픈은 계측의 싸움이에요. 정말 측정 많이 하시는 분은 하루에 2번, 3번 측정을 매일매일 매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측정은 2번, 많아야 3번 정도. 근데 저는 2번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약간 저만의 팁은 첫 번째 측정을 할 때는 약간 100%까지는 가져가지 마시고요. 이 WOD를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지에 대해 생각을 하고 한 70% 정도로 WOD를 완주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정도는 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측정하고 내일 바로 측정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하루 이틀 정도는 쉬고 충분한 휴식을 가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측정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단 여기서 저만의 또 팁은 WOD에 따라서 측정의 그 횟수를 조금 달리 해주셔야 되는 게, 중량 WOD 같은 경우에는 재측을 한다고 한들 좋아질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측정할 때 중량 WOD가 나오면은 저는 거의 한 번만 측정하는 편입니다. 재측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그냥 내 컨디션에 맞춰서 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하겠지만 너무 무리하지 말고 진행을 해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죠.
자, 이제 마지막 측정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1주차 측정이 끝나고 이제 뭘 해야 될까? 그래서 끝나자마자 가벼운 조깅이나 조깅이 조금 힘들다 라고 하시면은 bike erg나 이런 rowing machine을 정말 천천히 타세요. 그리고 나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폼 롤러, 마사지 같은 걸 해주면은 정말 좋고요. 반신욕, 뭐 온탕 냉탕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처음 측정 끝났다고 그날 측정하신 분들끼리 음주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그거는 가장 좋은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측정이 끝나고 가능하면은 내 몸에 투자를 해서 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코치님, 마지막으로 초보자분들한테 한마디?
오픈을 처음 해보시는, 처음 경험하시는 초보자분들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즐기세요. 어떻게 보면은 대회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대회를 참여해도 맞을까? 난이도가 있습니다. 뭐 파운데이션, 스케일, RX 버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점점 올라가는 맛도 있어요. 우선은 스케일 버전부터 진행을 하세요. 내년에 조금 더 올리고 내년에 조금 더 올리고 정말 즐기는 모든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25년 크로스핏 오픈 모두들 다치지 마시고 좋은 성적, 만족할 만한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